안녕하세요, 장원준입니다. 어, 이번에 이제 밥 클리어마운틴 그 거장이 와서 이제 세미나도 하, 하시고, 그리고 이제 자주 그 외국의 유명한 엔지니어들이 이제 그 현역 엔지니어들이 와서 세미나나 뭐 그런 행사들을 하는 경우를 많이 이제 봅니다. 그래서 실제로 지금 뭐 빌보드를 쓸고 있는 엔지니어도 많을 거고, 그냥 여러 분들이 와서 이렇게 이제 음, 세미나도 하고 컨퍼런스도 하고 이러시는데, 어, 어떠, 어떠세요? <laughs> 네, 그러니까 아마 뭐 기대치를 많이 가지고 가셨을 분들이 많은데 그 얼마만큼 본인의 기대치들을 다 충족을 하셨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그 일단 기본적으로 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그분들이 와서 그 단 몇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의 궁금증이라든지 뭐 그런 거를 확 풀어줄 수가 없습니다. 예. 그리고 그분들 입장에서도 그렇게 뭐 본인이 기술에 저, 기술에 대한 진짜 그걸 설명하고 그 이론적인 배경들을 확실하게 아는 분이라고 해도 그걸 단시간 내에 뭔가 이렇게 풀어주기란 어렵고, 그러니까 마치 그거랑 똑같아요. 제가 이제 믹싱에 대해서 아 이거를 좀 제대로 제대로 정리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어 그래도 한 열 권 정도, 그러니까 원서로 믹싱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다루었던 책들을 이제 쭉 구매해서 이렇게 살펴봤는데, 실제적으로 그 기술이랑 이 이론에 대한 부분들이 언급된 책보다는 그 팁에 대한 게 많아요. 그러니까 인터뷰들, 그러니까 뭐 누구의 뭐를 믹싱을 한 이 엔지니어의 인터뷰를 해서 어떤 경우엔 어떻게 했다, 뭐 그런 얘기들. 그러니까 그게 실제로는 이제 뭐 경험담을 듣는 그런 이야기로 들릴 수 있겠지만, 그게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기술적인 그 한 단계를 올리는 방법들, 그런, 음, 그런 것들과는 약간 거리가 좀 멀더라고요, 이렇게. 그래서 이게 그냥 아 내가 옛날에 음악으로 들었던 그 작업을 하신 분을 이제 얼굴을 대면해 해서 어, 이야기를 듣는구나. 아, 네, 그 정도, 네, 그 정도 느낌 외에는 그렇게 뭐 여러분들에게 음, 글쎄요, 뭐가 이득이 되지는 않을 거예요. 그러니까 마제라티 같은 분이 와서 어, 세션 오픈해서 이렇게 쭉 설명을 하고 한다고 해도 그거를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처리하시는구나, 뭐 버스 처리를 이렇게 하고 플러그인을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구나, 이렇게 볼 수 있을지라도 그게 여러분들이 그 다음날 믹싱하고 뭐 하는데 그게 바로 도움이 되지는 않을 거라고요. 예. 음, 않을 거라고. 그래서 이게 음, 업계 특성상 그 엔지니어의 성격이 우리가 생각하는, 우리가 막 음, 엄청나게 생각하는 그, 그 정도, 그러니까 그런 기술이 필요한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업계 구조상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예, 그러니까 아티스트들은 뭐 A라는 엔지니어랑 작업을 해도, 그러니까 어, 마이클 잭슨이 브루스 스웨디언이라는 엄청난 엔지니어랑 작업을 해서 그런 결과물이 나왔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, 물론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만, 그 당시에 뭐 그 알켈린가 하는, 그러니까 아예 어, 스물 몇 살 된, 그러니까 실제적인 엔지니어 경력이 브루스 스웨덴에 비하면 정말 어, 엄청나게 짧은, 예, 그런 친구도 거기서 작업을 해서 엄청난 사운드 퀄리티를 만들었거든요. 근데 실제 그 트랙 시트나 뭐 이런 거를 보면은 음, 답은 거기에 있지 않았더라. 음악이에요, 음악. 예. 어떤 음악을 어떤 연주자들이 어떻게 만들어내느냐, 그게 일단 메인인 거고. 예, 그러니까 이게 사실상 뭐 그 우리가 뭐 실망할 필요도 없고 기대를 엄청나게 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아, 이런 거, 거장들이 이런 사람들에 대해, 대해서 이렇게 대하는 태도나, 아니면 일에 대한, 아, 이런 일을, 음향 일을, 믹싱 일을 어, 대략 한 사오십 년을 해오신 분의 어떤 그런 그 잠재력 같은 것들, 그 다음에 아, 이런 그런 거를 보고 배운다라는 것에 일단은 만족해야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그런 부분이 사실상 또 뭐 커요, 꽤. 그러니까 너무 아마 이번 애트모스 세미나도 저는 뭐 이미 이제 그, 어, 밥 클리어마운틴이 인터뷰를 그래도 꽤 긴 시간 동안 한 인터뷰들과 그 다음에 또 그 패널로 나와서 애트모스에 대해, 대해서 이제 같이 토론한 영상들을 다 봤기 때문에 대략 말씀하신 내용들이 다 이미 그 안에 다 얘기했던 부분들이에요. 그러니까 뭐 버스 처리하는 것들, 라우팅하는 부분들, 뭐 그러니까 그냥 그, 그 기술적인 부분들, 그 다음에 그 부분들에 있어서의 제가 생각하는 한계점들을 뭐 그분은 그거를 고려할 만한 그 의미를 안 두고 계시니까, 그럼 뭐 제가 거기서 뭐라고 말하기도 예, 애매하고, 뭐 제가 영어를 꽤 합니다만, <laughs> 네, 뭐 일단은 그냥 조용히 여기서는 음, 얼굴 뵙는 걸로 저는 만족하고 왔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실제 이제 그 기술적인 필요가 있으시다면은 어, 음, 공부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제가 만들었으니까. 그리고 제가 만들어 놓은 것들이 결코 그냥 뭐, 아, 동네에서 그냥 동네, 마치 동네 야구팀, 음? 꼬마들 모아놓고 뭐 하는, 음, 그래서 조금 아는 티내는 그런 것이 아니, 아닌 거고, 어, 예, 수준이 꽤 괜찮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실제 그런 부분들을 쉽게 유튜브나 이런 데에서도 여러분들이 찾아볼 수가 있으니까 돌비 애트모스에 대한 부, 부분도 제가 지금 계속 이야기하는 부분 그, 그 정도까지 어떤 공간에 대한 이해나 어떤 이 기본적으로 그 공간을 이제 디자인하는, 그러니까 어, reproduction을 하는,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귀에, 귀에서 듣는 이 음향 조건들을 돌비 애트모스를 통해서 만들어낸다라는 것, 그 정도까지 얘기를 하는 강의가 아니면 그런 유튜브 동영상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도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니까 그런 것들이 있다 생각하시고 같이 계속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계속 공부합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